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일월 육일 토요일 하늘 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가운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전농교회 이광섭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단기 선교 일정으로 몽골에 갔다가 양 잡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양을 땅바닥에 눕히자 양은 아무런 저항 없이 네 발을 하늘로 향한 채 가만히 있었습니다. 양을 잡는 사람이 날카로운 칼로 숨통을 끊었습니다. 양이 죽어가는 모습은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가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말에는 아주 중요한 신앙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유월절 어린 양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의 노예 신세에서 해방되어 자유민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죽음의 사자로부터 구원받으려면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이스라엘을 구원했습니다. 이렇게 어린 양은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속죄 사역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둘째, 어린 양은 성전에서 드리는 매일의 희생제사를 가리킵니다. 이 제사를 통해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늘 결속관계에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가운데 거하시려고 이스라엘을 종살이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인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성전 건물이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보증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성전을 성전되게 하는 것은 헌신과 봉사를 담아 매일 올려드리는 어린 양 희생제사였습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기 위해 순종하셨습니다. 아무런 저항 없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과 결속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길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우리 자신을 순종의 제물로 내어놓고 주님 앞에 매일 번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 가운데 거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음을 언제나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려고 순종하신 예수님을 언제나 먼저 생각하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오늘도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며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어린 양 예수님의 피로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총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도 자신을 매일 순종의 제물로 주님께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